클릭.
클릭하면 튕긴다.
뭐? 아니야, 진행하려면 클릭하라 그랬단 말이야.
로딩할 때 얌전히 있어야 돼.
이거 함정이야. <laughs> 진행하시려면 클릭해주세요. 클릭.
클릭!
키키 그걸 속네.
죽음.
병신. <laughs>
<laughs> 썼어.
오, 링스 방어구 세트도 나왔다.
제일 좋은 거라며.
어? 방어구 세트 나왔다고?
오, 진짜 레전드. 나 아직 안 열어봤는데 나도 열어봐야지. 백, 백 개부터 무료 도구 음식.
나 룰렛 뭐 나왔어요?
오백 개 탄약 탄약.
풍선 사백구십구 개 감사합니다.
아니 사백구십구는 뭐예요? <laughs>
<laughs>
어, 어, 어.
감사합니다.
강한 넘어져.
어, 고마워요. <laughs>
넘어지라고.
오, 링스 방어구 세트 두 개 나왔어.
오, 나이스!
오!
어, 레전드. 입어야지.
달콤한 인데?
아, 왜 이렇게 멀어 나랑? 어, 너무 어두워요.
달타는 어디서 뭐?
어, 어, 무서워.
어, 나 담배 넣어버렸나 보다.
자꾸 좀비 소리가 들리는데 하나도 안 보여.
오!
아, 나.
일어나지 마!
야, 기름통이면 기름통인 거지.
야, 그래 바다 쪽으로, 호수 쪽으로 걷는 거야. 호수 쪽에는 좀비가 없으니까. 아니 숲에도 좀비가 너무 많네.
누구의 한숨소리죠?
그니까? 뭐야?
달탄가요?
어,
어머.
<laughs>
나 숨을 안 쉬었어 방금.
어.
아니 저 혼자만 개 밑에서 태어났어요. 시간 내가 제일 적은데 내가 혼자 태어났다는 게 말이 돼?
우리 다 같이 태어났는데.
그니까 내가 서른여섯 시간밖에 안 되는데 내가 밑에서 태어나는 게 말이 돼?
어, 됐다, 됐다.
<laughs>
어, 달타야, 거기서 기다려라. 경찰서 소방서 있다, 거기.
기다릴 수가 없는데 이거 좀비가 나, 내 뒤에 백 마리.
응, 우리 클, 글로.
예?
<laughs>
내 뒤에 백 마리. 어, 대형 망치가 더 나아요?
달타가 뭐라고 했어?
어, 대형 망치. 어, 파밍했어.
어, 나이스.
어, 살려줘.
좋은데?
그니까 여기 발전기도 있다. 나 지금 혼자서 소방서 털고 있는데 양쪽에 막 서라운드로 쿵쿵 쿵쾅.
아, 깜짝이야.
어, 미안해. 나 삼십팔짜리
저 이 자식.
어, 여기 차.
삼십구짜리 있어.
달타야, 우리 간다.
어, 내가 여기 내가 여기 완전 재패해놨어.
달타 데, 데리러 갈게.
나 보고 싶어 빨리.
네.
사람이 보고 싶어요.
우리 왔어, 달타야.
어, 나 지금 소방서 이 층. 일 층은 내가 다 털었어. 어, 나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아. 매실 하나 먹어야겠다.
껌이 떨어지기 직전에 조심해서 방향.
어, 매실 좀 먹을게. 어.
아, 똑같이 삼십이면 당연히 핑크매지.
아.
아, 뭐야 이거?
왜, 왜? 아, 아, 놀래라.
아니, 안 그래도 내가 그거 죽이러 갈라 했는데 달타가
아니, 뭐야?
어, 어.
아니, 없어졌어. 아니, 분명 있었단 말이야.
<laughs> 내려, 내려간 것 같은데.
여기 봐봐.
안녕하세요.
뭐 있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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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건 야무지게 다 털었네.
뭐.
아, 여기
경찰서 가자. 나 이제 무서울 거는 조금밖에 없어.
조금밖에 없어.
아니, 이세미는 그 아마 그거 같은데. 맞아, 그거 같아.
와, 여기 찢어진 스타킹 있어.
아.
그걸로 뭐 하게?
일로 와, 이.
<laughs> 달타 거 찢어진 스타킹 팔아요.
일로 와, 이. <laughs> 저, 뭔 저요예요.
홍소다 위에 있는데 얘들아 위에?
음, 쭉쭉. 아니야, 원래 이 길 따라 쭉 가면 하나 더 있다.
이샘이 있는 곳.
어, 갑자기 벌떡쇼해, 이 기어다니 좀비.
<laughs> 벌떡 뛰어.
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깜짝 놀랐네.
나 이, 이샘아 기다려. 사이가 들고 간다. 아니야, 내가 도와줄게. 이샘이 구해줄게. 나만 믿어. 달타야, 나 안 탔어 이 자식아.
<laughs> 뭐야, 내, 나만 믿어 이러길래 탄 줄 알았어.
야, 문을 여 문을 열어줘야지.
아니, 문 열었다니까?
아, 그래? <laughs>
이렇게 그냥 밥상가.
나만 믿어 이러길래 탄 줄 알았지. <laughs> 막 타지도 않고 갔나 그러면 어떡해.
아, 폐차 매트됐어. 씨.
<laughs> 기껏 데리러 와서 <laughs> 갈게.
쭉 내려가시면은 막힌 삼거리 나와요. 막힌 삼거리에서 왼쪽이에요.
왼쪽이요?
막힌 삼거리 쭉 가요. 쭉 쭉 쭉 쭉.
아, 여기서? 한 번 더?
아니, 쭉 직진.
갈변이 어때?
응?
막힌 삼거리.
직진!
나는 이제 알아서 가주잖아.
예? 아, 뭐야. 아, <laughs> 잠깐만. 미안해 달타야. 내가
왜?
윤이샘,
달묘 달묘를 보고 있었어.
어?
아니, 어쩐지
네가 최고야.
<laughs>
이상하더라.
이샘아, 내가 방금 느낀 건데 쟤네 둘이 붙여놓으면 안 될 것 같지 않냐?
음, 확실히.
그래, 그치?
최소한 너랑 나랑 따로 해서 케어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근데 죄송한데 저 사람이랑 묶지 말아주세요.
아니, 내가 내가 달타 <laughs> 오른쪽!
전 내비대로 온 건데. <laughs> 같은 취급 받는 거 조금 서러, 서러워요.
아, 왼쪽! 그렇지! 아, 오른쪽이구나. 가, 직진.
오른쪽이 봐봐요. 여기 내비게이션이 이상하다니깐요. 막 왜 오른쪽인데 왼쪽이라 그러고.
<laughs> 아니, 내가 이게 방향 감각이 이게 왼쪽 오른쪽 자꾸 바뀌면 헷갈린다고.
자동차 <laughs> 내비게이션이 다른 차 봐요 막.
<laughs>
뭐 나왔을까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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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직진. 어!
어우.
야, 이거는 우리 이샘 줘야겠다.
아!
쏘리.
이샘아.
달, 달타야, 차! 아, 터졌니?
내 걱정하지 마, 나를 안 걸려.
야, 차 고장났지?
어. 그리고 내 나 피 이십 퍼센트 남음.
아이, 씨발.
목, 목, 목이랑
<laughs> 너 벨트 안 했어?
벨트 했는데 너무 꽝 박았나 봐.
아, 잠깐만. 시, 나도 육십 퍼센트잖아? 달타 한번 죽었다 살아날래? 여기서?
아니, 대체 뭐 어디 있길래 그런
아, 거의 다 왔는데 그 달타 목이 부러졌어. 여기야, 우리 집! 우리의 러브 하우스!
와, 집 좋다.
달타, 저 헐거벗은 달타 뭐야?
저 언니 특성 안 찍고 왔어?
나한테 오면 안 돼. 이제 죽으러 갈 거야.
<laughs> 아, 그런 거였어? 가.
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. 피가 삼십, 이십, 삼십, 이십 막 이래. 그냥 걔 아무것도 안 해도.
이거 상자 이름 바꿀 수 있던데? 여기는 채또꺼.
주변에 좀비 다 정리했어.
<laughs> 최또꺼 이러네
채또꺼 이러네. 아니, 공, 똥재산으로 살아야지. 진짜 우리한테까지도 표독해버리네. 말 안 된다 이거 진짜로.
<laughs> 미안해.
진짜 말 안 된다.
아, 여, 아니야.
오, 뭐야.
짠성.
수정할게. 여기 알아서 정리해줘, 그러면.
그냥 집에서 가구 갖고 와서 언니 거 다 할 거 갖고 와.
미안해. 여, 여기에 이제 얘들아 물건 담아.
애들, 애들 표독해진다 같이.
어.
아니야 아니야. 언니 거 담아 빨리.
아니야, 미안해. 네, 냉장고 옆에 놔주시면 될 것 같아. 헉, 어머, 너무 예쁘다.
와, 분해할 거 생겼다.
일단 될 거는 다 했어요.
야, 분해하지 마! 안 돼!
우와. 발전기만 주워 와 갖고 쓰시면 돼요.
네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아, 오늘 저거 뭐냐, 내일 단전되니까 오늘 안에 저거 신선한 것만 다 털어먹어.
응, 사과파이, 라임파이, 응, 내 거야.
생겼다.
아니, 같이 먹어!
<laughs>
저걸 다 먹네, 혼자?
알았어, 줄게. 여기다 넣어놓을게.
병원이야, 얘들아. 저 위쪽이 무기고야.
헉! 나 병원 필요해.
아, 그래, 그래.
어딨어?
우리 병원도 한번 싹, 싹싹 김치 하고 가자.
여기, 아, 여, 그래, 병원 먼저 틀어보자.
왜냐면 약이 필요해. 어.
어.
어어. 그 식당, 식당 같은 데 안 돼.
와, 여기 좀비 엄청 많은데 도와줄 사람.
네, 갈게요.
내가 무기가 조금 부실해서 대형망치로 죽일 순 없잖아.
나 너무 밑으로 내려왔.
와, 와, 재밌겠다!
참고로 난 부상을 입어서 잘, 난 부상 입어서 잘 못 싸운다.
죽이다! 뒤로 빼면서!
천천히 해.
어.
언니 뒤로 빠지면서 해야 돼?
어.
야, 그래도
뒤로 빠져야 돼요.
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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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나 물렸어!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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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살려줘! <laughs> 잠깐만!
쟤도 죽는다.
잠깐만, 나, 나 물렸어, 얘들아! 야, 나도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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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어, 뭐야? 왜 여기 다키님 계셔?
수수수 슈퍼노바.
야, 이거 끼고
아우, 야야야, 여기
그래서
존나
너무 너무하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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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펜스밖에 다 왔다.
언니 나 죽어.
야, 달타야 펜스 이용해야 돼.
아니, 아니야, 이거 가져가는 것보다는.
나 기어다니는 중.
달타 죽었어?
나 죽었어. 나 근데 대형망치 들고 있거든?
가, 가서 회수하자. 우리 차 타고 가자, 달타야. 기다려봐. 달타 얘 좀 내려서 쓸고 갈까?
어, 야, 야, 씨.
근데 언니 나 근데 무기가 없다잉?
야! 아, 죽었네. 아.
어어어!
달타 미안하다. 살리지 못하겠다. 아, 아.
당신은 네 시간 동안 생존하였습니다.
왜 안 되지?
뒤졌다. 야, 건강한 달묘 누가 건강한 건강한 달묘.
와! 바로 앞이다! 달다움 달다움 달다움!
아, 아, 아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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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또 물렸다. 씨.
다시 한다.
블루베리 블루베리.
썩을 놈들. 우라질 놈들. 대져버려. 선생님, 이 아이의 상태 어떤가요?
자, 어, 씨부랄, 뛰어, 뛰어, 뛰어!
알겠습니다. 순간가속도. <laughs> 슝.
어.
슝. 슝.
야, 그거 별로 안 빠르다고.
<clears throat>
<laughs>
아, 미친 레슬러. 아, 미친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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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언니 그냥 뛰자.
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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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